자, 천구백사십육 년에 자, 연도 앞에서는 in을 써줘요. 어, strange man, 낯선 남자가 visited, 방문했습니다. 과거형이고. 자, me, 나를 방문해서 ask, 물어봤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얘는 이렇게 연결되겠죠. 동사끼리. <clears throat> 물어보길 Are you Mister Kim? Kim, 김용환's daughter? 당신이 미, 김용환 씨의 딸이십니까? 라고 물어봤대요. 이거 간접 의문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Asked if I, 자, 과거형이니까 was Mister Kim's daughter 하고 마침표. 간접 의문으로, 그지? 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자, for me <clears throat> 나에게는 너무 두껍네. 자, this was an odd question. 이것은 매우 이상한 질문이었습니다. 뭐 이것의 질문은 얘겠죠. 그지? 이상한 질문이 얘 거고. 왜냐하면 나는 was more being called, 불려지는 게 익숙했기 때문에. 뭐 파라코의 파라코의 딸로서 불려지는 게 익숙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be used to, 자, 명사나 ing 이렇게 쓰면 얘는 뭐뭐에 익숙하다. 만약에 to의 동사원형을 쓰면 뭐뭐에 사용되다. 음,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얘와 같은 말은 be accustomed to 명사. 명사는 ing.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was used to ing 이렇게 썼어요. I'm your father's friend. 나는 네 아빠 친구란다. 자, you may wonder. 너는 아마 궁금해 할 수도 있어. 자, 여기 if는 명사절의 if라 뭐뭐인지 아닌지 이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역시 여기서도 간접의문문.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너 궁금해할 수 있어. 그러나 너의 아빠는 나 어쩌고 저쩌고. The man said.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아시다시피 if절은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목적절의 if가 있고 지금처럼. 또 하나는 부사절의 if가 있어요. 자, 목적절의 if는 음, 주어 쓰고 뒤에 don't know나 지금처럼 ask나 wonder 뭐 이런 거 나올 때 바로 if절이 붙어. 이 목적절에. 그러니까 여기에 사형식이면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주어 동사 쓰기도 하고요. 부사절일 때는 아시다시피 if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가고 뒤에 완벽한 주어 동사 이렇게 나가지. 또 하나는 거꾸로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if에 주어 동사 이렇게 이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 노란색으로 친 요 부분을 뭐라고 한다? 네, 부사절이라 하는 거예요. 해석도 틀리죠. 얘는 만약 뭐뭐라면 이거고 얘는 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f에 밑줄 긋고서 아마 물어볼 수 있어요, 학교 시험에. 그러면 뭐를 찾아라? 바로 요 동사만 찾으시면 개꿀이다. 요거 요거 뒤에 요거 나오는지만 보시면 바로 붙어야 돼요. 목적 하나 쓸 수도 있지만, 그지? 바로 이렇게 나가면 목적절. 아니면 문장 제일 앞에 있는 if절은 무조건 부사절에 인지 아닌지를 보시면 되고. 자, at that moment, 바로 그 순간에 I, I was expecting, 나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를? 아주 실망스러운 뉴스를 기대하고 있었다. 여기 since 쓴 거는 얘가 현재 완료가 아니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돼요. 뭐 때문에? 나는 좋은 기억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에 대한 기억해서 꾸며주죠. 아버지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망스러운 뉴스를 나는 기대를 했다. 자, 여기서도 disappointing 이렇게 나갔지. 얘가 분사입니다. 자, 이게 수식받는 분사에는 얘 입장에서 보셔야 돼. 뉴스 입장에서 실망감을 주죠. 그래서 ing 쓴 거고. 이 자리에 disappointed 이렇게 쓰지 말 거. 그럼 뉴스가 실망감을 받은 거기 때문에 안 돼요. <clears throat> 됐지? 그리고 또 하나는 조심해야 될 게 이 기억도 셀 수 있는 명사라 s 붙인다는 거. 보통 기억하면은 못 센다고 보시는데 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back in the nineteen twenties, 천구백이십 년대로 되돌아가면 저기 whenever 이거는 복합관계 부사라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마을에서 볼 때마다, 여기 복합관계 부사는 뭐뭐마다 이렇게 해석되고 whenever는 anytime 이렇게 바꿔도 돼요. 또는 every time 이렇게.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부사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거를 복합관계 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마을에서 볼 때마다 anytime people saw me 해도 되고 every time people saw me 해도 상관은 없고 they would say 그들은 말하곤 했다. 이거 과거의 습관이에요. 과거의 습관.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보통 이제 자주 안 할 때는 would 쓰고 좀 자주 말하면 used to 쓰죠. 그지? 똑같은 해석이에요. 얘도 뭐뭐 하곤 했다. 근데 얘는 조금 자주 했고 규칙적이고, 그지? 얘는 가끔 하고 불규칙적인 거. 그래서 그들은 말하곤 했습니다. There goes the Para, Paraco's daughter. 자, 그 저기 파라코의 딸이 간다라고 말을 했대요. 자, my father, 우리 아빠는 자, was a son 아들이었습니다. From 하면 출신을 말하지. 부유, 매우 부유한 가족 출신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음, 계속 굳이 넣으면 who was가 생략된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이제 be from에서 어디 어디 출신이다 이거에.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아빠는 가난한, 아니 매우 부자인 아, 음, 가족 출신이었습니다. Instead of 하면 전치사구예요. 그래서 of 때문에 얘가 이제 명사만 써줘. 명사나 ing. 자, 선비의 삶을 살아가는 것 대신에 선비네, 선비. 선비의 삶을 살아가는 것 대신에 이거 동명사입니다. 모든 전치사 뒤에 ing는 다 동명사예요. 그래서 선비의 삶을 살아가는 것 대신에 그는 항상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다라고 해서 있었다. 뒤에 전치사 나왔기 때문에 at을 썼죠. 자, 도박, 도박집이죠. 도박집에 항상 있었습니다. 자, 이게 this is why 하면 해석이 그것이 뭐뭐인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절대 because 쓰지 마시고, 왜냐하면 that's because 이렇게 쓰면 그것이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그것이 그가 파라코로 불리는 이유, 이유입니다. 콤마 썼지. 관계대명사 계속용법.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해서 여기 s 꼭 붙여주셔야 돼요. 즉 그가 파라코로 불리는 것은 의미합니다. 이렇게. 바로 어떤 사람, 이게 목적어야. means의 목적어. 동사고요. 자, 그 사람의 어떤 운을 망치는, 그 사람의 어떤 운 또는 재산을 망치는 사람. 이 파라코의 뜻을 얘기해줬죠. 탕진하는 사람. 이렇게 됐네. 여기서 fortune은 재산이라고 보고요. <clears throat> 원래 원래 뜻은 운이란 뜻도 있어요. 운. 이렇게 좋은 뜻의 의미가 이제 fortune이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그 가족의 어떤 재산을 망치는 사람을 의미한다. 자, your father, 너의 아빠는 was gambled away all the all of the money, 모든 돈을 날려왔다. 그지? 자, gamble away 하면 도박해서 날렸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당신의 아버지는 모든 돈을 다 날렸어요. 이거 조심해야 될 게 of 빼도 되고요. the 빼도 돼요. 그러니까 all the money 해도 되고 all of money 해도 되고 all of the money 해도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돈을 다 도박으로 날려서 지금 그는, 여기는 이제 he is겠죠? 그는 지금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다. 조심해야 될 게 여기 ask for를 쓰면 얘가 요구하다요. 이렇게 require 이거와 같아. 이렇게 묻다가 아닙니다, 절대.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다. 자, go and tell, 이거 go to tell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빼도 돼요. go tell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가서 말해. 자, 아빠에게 뭐라고? 직접 목적어죠. 자, 우리는 <clears throat> 더 이상의 돈이 없다고. 돈 입장에서 보면 남겨진 거예요. 그래서 피피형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더 이상 남겨진 돈이 없다고 아빠한테 가서 말해. 이렇게 한 거예요. 현장으로 이제 대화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는 자, 말하곤 했습니다. 나에게 목적어네. 뭐 할 때마다, 그녀가 나를 도박장으로 보낼 때마다 나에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엔식 위에처럼 말하곤 했다 이거죠. 이것도 역시 부사죠. 복합관계 부사. 그래서 여기 to 썼다는 것도 좀 알아두시고 send는 to를 쓰지, 그지?
Then 그런 다음, 네, then 그런 다음 우리 아빠는 자, 나한테 소리치곤 했습니다. 아주 화난 목소리. 이거 부사로 해야지 얘를 꾸며줘요. 여기 절대 angry 이렇게 쓰시면 안 돼. 형용사로 쓰지 말 것. 그래서 아빠는 나한테 소리치곤 했습니다. Why did you come empty hand? 왜 너는 도대체 빈손으로 온 거야? 이거지. Bring me more money. 나한테 돈 좀 갖다 줘. 이건 뭐 당연히 사형식이니까. Bring more money to me 이렇게 써도 되죠. 느낌표 빵빵. 자, 다음 이제 첫 페이지. 둘째 페이지. 자, when I was sixteen years old, 내가 열여섯 살일 때, 여기 S 꼭 붙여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하이픈 붙이면 S 빼셔야 돼. 보통 하이픈 붙이면 명사 꾸며주는데 이렇게 보어를 썼을 때 여기 S 의외로 잘 납니다, 이거. 내가 열여섯 살이었을 때 my family, 우리 가족은 자, 여기 보면 had 피피를 썼어요. 과거 완료 시제, 그지? Already 하면 이미 계속적 아니, 완료적 용법. 이 have 피피나 had 피피는 용법은 똑같아요. 여기 쓰는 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료에 쓰는 부사가 뭐였죠? Already, 예, 또 just, 뭐 had finished 이런 거 있죠, 그지? 완료적 용법에 쓰는 단어. 그래서 우리 가족은 이미 어 미스터 서씨 서씨에게 나한테 약혼을 했대요. 약속을 했대요. Arrangement 하면 여기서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미스터 서씨와 결혼하도록 나한테 어, 내가 미스터 서씨와 결혼할 약속해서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내가 미스터 서씨와 결혼할 약속을 이미 했다. <laughs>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결혼식이 된, 약혼이 됐네요. 유리야, 너 만약에 아빠가 너 그냥 이, 이 남자하고 결혼해 하면 어떡할 거야?
네?
응? 얼굴도 몰라.
음,
아빠 믿고 go?
아니요.
어, no go. 민석이 어떻게 할래? No go. 아, 역시 현대, 현대인이에요. 좋아요. As a part of the wedding tradition. 자, 혼례 전통의 일부로서 여기에서는 전, 전치사로 뭐뭐로서 이렇게 해석돼요. 그러니까 혼례 전, 그러니까 혼례 전통의 일부로서 미스터 서의 가족들은 sent 보냈습니다. My family 우리 가족에게 이렇게 사형식이에요. Some money 일부의 돈을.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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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내? To buy가 목적이에요. 사게 하기 위해서 뭐를? 어, 그 옷장을 위한 새로운 마- 새로운 농, 그래서 장롱입니다. 장롱. 옷을 위한 옷을 위한 막 칸막이라 장롱이라 돼요. 그래서 새로운 장롱을 사기 위해서 돈을 좀 보내왔습니다. 자, 그래서 웨딩, 그러니까 결혼식 바로 직전, 여기 right 하면 부사가 돼서 바로 뭐 이렇게 해석돼요. 그러니까 바로 직전에 이렇게 before까지. 이게 결혼식 바로 직전에 우리 엄마는 들어오셨습니다. 내 방에 들어오셔서 말했대요. 야, 네 아빠가 가져갔다? 돈을 뭐를 위한? 장롱을 위한 돈을 싹 다 가져갔다? 이 for 썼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대상이나 목적을 말할 때 for를 써요. 나는 화가 난 채 물었습니다. Why could he such a horrible thing? How could you? 이거는 진짜 묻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수사의문문이라 그래요. 오케이? 진짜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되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거. 근데 하고 싶은 말은 뭐지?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이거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거지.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걸 수사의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how could he do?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일을 벌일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어떻게 한다가 아니 물어본 게 아니고 이제 반대로 표현할 때 이렇게 해요. What should we do now? 지금 우리 어떻게 해야, 무엇을 해야 하죠? 이렇게 물어봤지. 당황스럽죠. 유리야, 너 결혼식 날 예물하라고 신랑에서 예물비 줬는데 아빠가 홀라당 도박으로 다 날리셨어. 어떡할래?
아빠가 그럴,
아니 그런다고 하면 여기 이게 이, 이 사람 입장이면 어떠냐 이거지. 진짜 너희 아버지가 그런 게 아니고 진짜 그럼 큰일 나지. <laughs> 그럼 너 여기 여기 못 다니지. <laughs> 어떡할래?
어, 하루 전날?
첫날에 결혼식 바로 다음 날이야. 폐물 사야 돼. 아, 폐물이나 이제 가전 혼수용품 다 사라고 줬는데 아빠가 홀라당 날렸어.
음,
그래, 아버지가 비트코인 사느라고 날렸어. <laughs> 어떡할래?
음,
그걸 고민스럽죠. 민석이 어떡할래? 할 말 없죠. We have no choice. 선택권이 없다. You will have to take your aunt's old chest. 너는 아, 너는 가져가야만 해. 여기 당연히 you will이 생략된 거고. 너는 너의 이모의 오래된 장롱을 가져가야 돼 라고 엄마가 말했어요. How embarrassing for your family. 아우, 가족에 대해서 얼마나 쪽팔려 이거지. 이것도 쪽팔림을 주니까 ing 썼어요. 왜냐하면 상황이 쪽팔림을 주잖아, 그지? 가족한테. 사람들이 속삭일 거야. Whisper, 웅성거릴 거야. Behind my back, 내 등 뒤에서. 그래, 한마디로 뒷담화 깔 거야 이거죠. 등 뒤에서 속삭일 거야. 즉 나한테 뒷담화를 할 거야.
이것도 잘 보세요. Since를 썼어요. 그리고 뭐를 썼냐면 여기 had 피피를 썼어요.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뭐 이후로 이렇게 해석돼요. 그러니까 결혼식 첫날 이후로 인생은 어디에? 우리 남편 집에서의 인생 이렇게 꾸며줘요. 남편 집에서의 인생은 자, 어려웠습니다. 나한테는 어려웠습니다. 그렇죠. 신랑 입장에서 보면 폐물해오라고 혼수, 혼수해오라고 돈 줬는데 큰 거 갖고 와봐. <laughs> 힘들지. 자, your father. 너의 아빠. 즉, 정말 친애하는 내 친구. 우리 아빠의 친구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너의 아빠 내 친구는 그런 식으로 이제 아빠 그 아빠 친구가 얘기해줬대요. He was, he was not a gambler. <clears throat> 자, 그는 도박꾼이 아니란다. Your father, 너의 아빠는 sent, 보냈어. 뭐를? 자, 가족의 돈을 어디에게? Independent fighters, 독립군에게 보냈어. 만추리아, 그 만주에 있는 독립군에게 돈을 보냈어. 자, he, 그는 자, made himself. 자, 이것도 맨날 나오는 그거예요. Make, have, let. 이거 무슨 동사라 그래? 사역동사죠. 목적어, 동사원형. 그래서 여기도 make, 동사, 여기 목적어, 동사원형 이렇게 쓴 거예요. 두 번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look도 주어, look, smell, taste, feel, sound. <clears throat> 이거 뒤에 뭐 써라? 예, 형용사 써요. 또는 명사 나오면 like 명사 또는 주어 동사꼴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look like 쓰고 명사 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는 그 스스로를, 그리고 여기 him 쓰시면 안 돼. 절대. 왜냐하면 주어와 똑같기 때문에 이 사람과 같은 사람이라 재귀대명사 쓰셔야 돼. 그러니까 그는 그 스스로를 도박꾼처럼 보이게 만들었어. 왜요? 왜? 자, 이것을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keep a secret 하면 비밀을 유지하다는 뜻이에요. 이게 목적어고, 목적어를 비밀로 유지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비밀로 유지했어. 유지하기 위해 도박꾼처럼 보이도록 스스로를 만들었어. 뭐, 뭐로부터? 일본 순사로부터. 그죠?
일본 순사로부터 이제 그것을 비밀로 했대. At first, 처음에는 나는 was not sure, 확신하지 못했어. 여기도 목적절입니다. 그래서 인지 아닌지로 해석해야 돼요. 자, 그가 사실을 말했, 말했는지 아닌지 나는 확신할 수 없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그가 사실을 말하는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었대요. 이거 조금 어려운 걸로 어떻게 바꿀 수 있냐 하면 I was not sure 하고 of로 쓸 수 있어요. of. 근데 주어가 다르죠. 다를 때 여기 소유격을 쓰는 거예요. his하고 시제는 똑같죠. 그럼 이거 ing 써요. being, telling 이런 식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being은 생략 가능하니까 이렇게 써도 돼요. 이렇게. 이게 이제 절을 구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학교에서 알려주면 나오는 거고 안 알려주면 안 나올 수, 안 나와요. 일단은 저는 알려는 드릴게. <clears throat> 자, 우리 저기 지적 호기심이 많은 유리가 있어서 해드릴게요. 자, 민석이 했으면 안 넘어, 그냥 넘어가는데. 주어, 농담이에요. 주어, 비동사, 형용사, 지금처럼 that. 이게 뭐 sure, ashamed, afraid 뭐 많아요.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갈 때요. 조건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주어가 서로 같고, 그 다음에 이 실, 시제가 서로 같을 때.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쓰냐면 요거를 주어, 비동사, 형용사, of를 쓰고 다 지워요. 지우고 동사에 ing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만약에 두 번째 조건은 만약에 주어는 같은데 시제가 달라. 현재, 과거, 과거, had pp 뭐 이렇게 썼다. 자, 이렇게 쓰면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주어, 비동사, 형용사 쓰고 자, of까지는 똑같아요. 요거는 that을 of로 써주고 having 피피를 써줘. 주어 같으면 지워주고 having의 피피형을 씁니다. having의 브이원의 피피형 이렇게 쓰고 나머지 똑같이 쓰시면 돼요. 자, 지금은 이제 세 번째 경우입니다. 세 번째처럼 지금처럼 자, 주어가 같지 않아요. 그리고 비동사 시제와 이 동사 시제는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좀 다른 색으로. 주어 쓰고, 에? 녹색, 녹색.
주어 쓰고 비동사 쓰고 형용사 써주고 of를 쓰고 여기에 소유격을 쓰는 거예요. 가끔 목적격도 씁니다. 근데 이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소유격 써줘요. 그리고 동사 일에 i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이 공식에 따라서, 공식? 이 원리에 따라서 요거를 이렇게 바꾼 거예요. 보면 주어는 다르지. 그지? 시제는 같죠. 그지? 그래서 that을 여기 이제 대, 여기 if절을 if절이나 that절이나 if of로 바꾸고 if절 써도 상관없어요. of로 바꾸고 주어 다르니까 소유격 쓰고 시제 같으니까 ing 이렇게 쓴 거야. 됐어요? 나머지 똑같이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but 그러나 afterward 나중에 I found out 나는 진실이라는 걸 알았 진실에 대해서 알아냈습니다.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뭐를요? 이만큼을 깨달았다 이거죠. <clears throat> 자, 내가 그에게 잘못을 해왔다는 거. 이게 과거 완료 진행형이에요. had been ing. 아니, 과거 완료네. 과거 완료 시제. 내가 그에게 잘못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 자, 역시 ever since that moment 그 순간 이후로. 얘도 왜 이후로로 해석되냐면 여기 보시면 현재 완료로 썼어요. 그래서 이후로 이렇게 해석됩니다. 자, that moment 얘는 얘를 꾸며줘서 지시 형용사가 돼요. 자, 그 순간 이후로 쭉 나는 be proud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뭐가 되는 거? 자, 파라오의 딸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대해 자랑스러웠다. 이것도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at I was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리고 이 파라오가 어떤 어떤 파라오? 이것도 숙어예요. Devoted 목적어 to 명사. 자, 목적어를 목적어를 명사에 헌신했다는 뜻이야. 그리고 또 하나 여기 had pp 썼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뭐다? 그의 인생을 어디에? 독립운동이죠. 운동이에요, 운동. 독립운동. The Independence Movement. 그 독립운동에 그의 삶을 헌신해왔던 파라오의 딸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음, 됐죠? 이것도 알아두시고. 끝났나요? 없나요? 세 장이에요?
음, 네.
생각보다 짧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진도 나갔어요. 일단 녹화는 끝.